안녕하세요. 예비 유플인 분들. 저는 작년 신입 채용으로 입사한 모바일 사업 담당 모바일 채널팀 선하영입니다. 저도 작년 말에 유플러스 사옥에 와서 면접을 봤던 경험이 있는데요. 정말 떨리지 않나요? 저도 굉장히 떨렸습니다. 제가 먼저 면접을 봤던 그런 사람으로서 몇 가지 꿀팁을 주자면, 먼저 첫 번째로 유플러스 면접은 생각보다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된다는 점이에요. 제가 나름대로 많은 면접을 봤지만 제가 봤던 면접 중에서 가장 면접자를 이해해주고 가장 많이 배려해줬던 면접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면접을 볼 때 토크 콘서트를 찍는다고 생각할 정도로 편안하게 모든 얘기를 하고 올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 생각에 모두 각자 가지고 있는 강점이 있을 텐데 그 강점을 현재 회사의 방향이나 또한 이 직무의 방향을 엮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좀 더 면접관님께서 이 면접자분이 정말 꼭 필요한 인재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 떨지 마시고 자신의 얘기 잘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2023년 신입 채용으로 입사한 LG유플러스 기업그룹 기술지원팀 박재형입니다. 우선 이 자리에 오기까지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셨을지 알아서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작년에 취업 준비를 하고 정말 많은 고생을 하면서 혼자 울컥한 순간도 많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면접장에 들어오니까 제가 갖고 있는 역량들을 뽐내야겠다라는 마음이 정말 크게 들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더욱 긴장도 되었는데 면접관분들도 워낙 편하게 해주시고 회사 시설도 너무 좋아서 자연스럽게 좀 긴장이 풀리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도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했는데 면접관 분들이 아, 이분들이 나를 시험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같이 일할 사람들을 찾고 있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더 말을 하기도 수월하고 제가 했던 것들을 뽐내기가 편하더라고요. 오늘 긴장하지 마시고 가진 역량 충분히 뽐내셔서 좋은 결과 얻길 바라겠습니다. LG U+의 전형을 다 거치고 합격하셔서 저와 함께 추후에 이 용산사옥에서 마주치면 제가 밥도 사드리고 커피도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다시 마주칠 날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비 유플인 여러분들. 저는 2023년 신입으로 입사한 글로벌 기업 영업팀 권영지입니다. 저도 작년에 <laughs> 면접을 위해서 회사에 첫 방문을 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응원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제가 유플러스 면접이라는 경험을 조금 더 먼저 한 선배로서 드릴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여러분 생각보다 면접관 분들이 굉장히 나이스하고 친절하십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진솔하고 좀 일관된 태도로 면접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신 직무랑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조금 더 강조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면접관 분들이 좋게 봐주실 것 같습니다. 이 면접이라는 형태가 어떻게 보면 저를 시험하는 것 같지만 다르게 생각하면 지금까지 쌓아온 제 역량들을 뽐낼 수 있는 기회이자 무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긴장하지 마시고 최고의 퍼포먼스를 <laughs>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접 재밌게 보시고 입사하시면 제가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예비 유플인 여러분. 저는 작년 하반기 채용으로 이제 입사하게 된 금융영업 4팀 권순우라고 합니다. 사실 저도 아직 입사한 지 이제 갓 6개월 차밖에 되지 않아서 교육기간이랑 이런 거 제외하면은 새로운 신입사원분들이 들어온다는 게 되게 감회가 새롭긴 한데요. 많이 떨리실 것 같아요. 지금 면접이 이제 곧 얼마 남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면접 때 가장 중요한 덕목은 떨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행히 저도 뭐 여러 번 다른 면접도 봐보고 했지만 유플러스에 있는 면접관 분들이 가장 긴장도 많이 풀어주시고 농담도 많이 던져주시고 말씀도 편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굳이 딱딱한 모습보다는 본연에 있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시는 게, 준비한 것들을 그냥 제대로 펼쳐주시는 게 면접을 제일 잘 볼 수 있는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먹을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용산에 또 요즘에 용리단길 이렇게 핫플들이 많잖아요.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제가 맛있는 밥 한 끼, 제가 또 좋아하는 권순우 코스가 있기 때문에 그거 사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입사하셔서 저랑 맛있는 밥 한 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예비 유플인 여러분. 저는 작년에 신입사원으로 입사한 consumer 인사팀의 임예빈입니다. 저도 작년 말에 면접을 보기 위해 이곳에 왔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무척 떨리고 긴장이 되었어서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많이 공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긴장감을 풀어내기 위해 제가 가진 작은 꿀팁을 소개해드리자면 면접관분들과 가능한 눈을 마주치면서 면접에 임하는 것입니다. 면접관분들의 눈을 마주치기가 어려우시다면 눈이 아닌 미간 사이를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진 역량들을 솔직하고 그리고 또 자신감 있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잘 펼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이후에 용산사옥에서 다시 만나면 2층 카페에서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